어, 오늘 어, 비전의 사람 갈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어, 미국의 그 레오날드, 레오날드 번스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하버드 대학교 어, 작곡가를 전공을 해서 작곡을, 작곡가를 졸업을 했습니다. 어, 천구백사십삼 년 당대에 명지휘자인 로진스키의 인정을 받아서 어, 뉴욕 필하모닉 부지휘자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칠 년도 뉴욕 필, 어, 필하모닉의 그 상임지휘자로, 그리고 이듬해에는 음악 감독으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자, 어느 누군가가 한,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많은 악기들 중에 가장 다루기 힘든 악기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어, 번스타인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이 바이올린을 어, 연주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제일 바이올린을 훌륭하게 연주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데 어, 이와 같은 열정을 가지고 제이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사람은 참 찾기 힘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만약, 만약에 이, 이 바이올린 연주자를 구하지 못한다거나 또 열정을 가지고 하는 그런 사람을 구하지 못한다면은 훌륭한 음악도 만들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연으로 서기를 좋아하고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기보다는 보이는 곳에서 일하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제이 바이올린 같은 역할을 한 인물이 나옵니다. 그가 바로 비전의 사람 갈렙입니다. 아, 첫째, 갈렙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때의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갈렙의 처음 등장은 민수기 십삼 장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열두 정당권을 보낼 때에 유다 지파의 대표로 뽑힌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갈렙을 소개하면서 오늘 본문의 특이한 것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 에서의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자, 그러니까 이 갈렙은 에서의 후손이고 에돔 족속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유다 정통 지파가 아닌 거예요. 혈통이 아닌 겁니다. 아마 에돔 족속 중 일부가 출애굽을 할 때에 이스라엘 유다 지파에 합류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스라엘은 잘 아시는 대로 굉장히 배타적인 민족입니다. 타 종족을 인정하지 않는 민족인데 에돔 족속 그니스 사람을 유다 지파의 대표로 뽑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 갈렙이 굉장히 신앙적으로 특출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정탐을 마치고 열두 명 중 열 명은 포도송이를 어깨에 메고 왔습니다. 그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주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는 강하고 장대한 족속인 거인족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라고 부정적인 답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갈렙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두 부류의 차이는 이것입니다. 열 사람은 거인들의 힘과 자신들의 메뚜기 같은 힘을 서로 비교했습니다. 이 갈렙은 거인을 하나님과 거인들과 비교했습니다. 갈렙은 사십 세에 정탐꾼으로 가나안을 정탐한 이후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팔십오 세가 되어서 땅을 분배를 받습니다. 갈렙은 자신이 소속된 유다 지파가 제비를 뽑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 이 제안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제안이었습니다. 헤브론을 자신에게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곳은 굉장한 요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신장이 크고 가장 강력한 거인족인 아낙자손이 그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그 땅에 들어가서 수년 동안 전투를 해왔습니다마는 그곳은 감히 도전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남겨놓은 땅 중 한 곳이었습니다. 헤브론에 올라가는 것은 그들에게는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자, 팔십오 세면 조용히 은퇴할 나이 아니겠습니까? 그 연세쯤 되면 쉬고 싶은 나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갈렙은 모름지기 이스라엘의 이인자입니다. 여호수아를 지척에서 도우며 가나안의 정복을 위하여서 인도했던 지도자 중 지도자였습니다. 이쯤 되면 정복하기 쉽고 비옥하고 좋은 땅을 요구할 권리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는 어려운 일을 맡겨달라고 말합니다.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그 땅을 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유혹하는 하나의 유혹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의 길을 걸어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내 배부터 채워야 할 것이 아니냐. 슈퍼맨처럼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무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뛰어내리라. 그러면은 너는 단숨에 슈퍼스타가 되는 거야. 이 유혹의 이 세상은 부정과 편법과 처세술이 난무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모든 것 그대로 하셨습니다. 우리도 진리를 따라서 고난받는 것, 비난받는 것, 그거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승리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땅을 능히 차지한다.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둘째, 그는 끝까지 생각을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이 사십오 년 전에 가나안 정탐을 하고 난 이후에 모세에게 보고할 때에 그 땅은 저에게 주십시오. 그때 이야기했어요. 그 이야기를 옆에 있던 여호수아도 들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는 그 생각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면 헤브론 땅은 곧 나의 차지가 될 것이다. 가장 강력한 족속이 있고 거인족이 살고 있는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땅은 나의 땅이 될 것이다. 늘 되뇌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아가느냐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 베이징 올림픽 역도 금메달리스트 장미란 선수가 한 티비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올림픽을 얼마 앞두고 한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장미란 선수는 국제대회 컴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 힘들 거야. 그 이야기를 듣고 장미란 선수 마음속에 어, 내가 국제대회 컴플렉스가 있었구나. 나는 그렇다면 이번에 따기 힘들겠네. 자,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불안해지며 운동을 할 수가 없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며칠 지난 이후에 한 사람이 또 이야기하기를, 아니, 세계 선수권 삼 연패를 한 사람이 당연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지. 자, 이 말로 인해서 다시 생각을 고쳐먹고 훈련에 매진하여 그는 금메달을 딸 수 있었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처럼 생각은 예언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교육 심리학에서는 피그말리온 이펙트, 피그말리온 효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스 신화에 어, 피그말리온이라고 하는 한 조각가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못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이가 들도록 장가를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이 조각가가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형의 여인을 어, 조각을 한 거예요. 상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 여인상에다가 마치 살아있는 여인에게 갖다 주듯이 꽃을 갖다 바치고 그의 손에다가 키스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소원을 아뢰는 축제가 열렸는데 피그말리온이 그 축제에 참여하여서 자기가 늘 가슴속에 생각하고 있던 그 소원을 이제 아뢰는 거예요.
나는 내 여인이 이 조각상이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생긴 사람이면 좋겠다고 간절히 기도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여느 때와 다름없이 조각상 그 손에다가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온기가 느껴지면서 그 조각상이 여인으로, 살아있는 여인으로 변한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고 기대했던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유도부 친구가 있었습니다. 다른 과목은 잘 못하는데 이 세계사는 기가 막히게 하는 친구였습니다. 연표를 외우는데 연도까지 그냥 줄줄줄줄 끊어 외우는 친구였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한 번은 세계사 수업 시간에 그 선생님이 쉬운 문제를 내고는 딱 그 친구를 지목해서 야, 너 한번 대답해봐. 문제가 쉽고 마침 그 친구가 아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뭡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선생님이 하는 이야기가 막 오버해서 그냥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야, 너는 유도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야, 너 세계사 박사네, 박사야. 어. 그 한마디에 이 친구가 유도 다음으로 세계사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에 이 친구가 쉬는 시간만 되면은 마치 자랑이라도 하는 것처럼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서 칠판에다가 쉬는 시간마다 쓰는 겁니다. 그 중국사 어, 연표 순서대로 쫙 쓰고, 세계사 연표를 순서대로 쫙 쓰고, 중국사 연표를 쓰는데 하언조, 춘추, 전국시대, 그 다음에 뭐 수, 어, 뭐 진나라, 한나라, 위진, 남북조, 수, 당 뭐 쭉 써나가는데 뭐 연도까지 막 정확히 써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매 시간마다 하는 거다, 매 시간마다. 나는 이 과목의 천재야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 과목을 좋아하게 되면 잘나게 된다. 이것이 피그말리온 효과고 혹은 자성적 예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갈렙은 사십오 년 전 가나안 땅에서 정탐 활동을 할 때 그가 보았던 이 헤브론, 그는 그의 마음에서 지워지지가 않았습니다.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소유할 땅이다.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면 반드시 이 땅은 나의 소유를, 소유가 될 것이다. 젊어서부터 지금까지 그는 늘 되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전 성취의 첫 번째는 생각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생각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귀는 늘 우리 생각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빼앗아갑니다. 우리 교회에서 행복선언을 합니다. 참 저는 행복합니다. 이 행복선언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행복한 모습으로 만들어갈 것을 생각하니 너무너무 행복, 정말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간혹 가다 보면 이런 사람이 왜 없겠습니까? 왜 교회에서 행복선언을 하냐고, 어? 마치 주문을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또 우리 교회에서 예배생활 체크표를 늘 걷습니다. 아니 왜 교회에서 저런 걸 하냐고, 유치하게 교인들이 마치 초등학교 학생들인 것처럼 교회에서 부린다고, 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마귀의 제일 차 공격 목표가 뭐라는 겁니까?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셋째, 그는 입술을 지켰습니다. 십이 절 하반절입니다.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고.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뀝니다. 말이 바뀌면 우리 인생이 바뀌게 되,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혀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마치 이 혀를 이야기하는데 이 혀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로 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다의 배를 보라는 거예요. 작은 기 하나로 그 큰 배를 좌우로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그랬습니다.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이 혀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은 부메랑같이 반드시 돌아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나의 말이 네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우리에게서 부정적인 말이 나오면은 하나님께서 그 부정적인 말을 들으시고 우리의 상황을 부정적인 상황으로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의 상황을 긍정적인 상황으로 만들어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입 밖으로 나간 말은 생명력과 운동력이 있어서 화면 화, 복이면 복이라고 하는 열매를 가지고 돌아오지 그냥 들어, 돌아오는 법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얼굴이다. 나는 하나님의 대행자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침마다 거울을 보고 자신에게 이렇게 한번 선포해 보십시오. 아, 나는 하나님의 얼굴이다. 나는 하나님의 대행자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집니다. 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내가 하나님의 얼굴로 이 세상으로 나가는데, 내가 하나님의 대행자로 직장생활을 하는데 함부로 말하겠습니까? 함부로 질투하고 함부로 헐뜯는 말하고 함부로 뒤에서 험담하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미국의 여성 기업가 가운데 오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여자 속옷을 팔아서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기존에 있던 팬티 사이즈는 small, middle, large, 가장 큰 게 뭐예요? 엑스라지였어요. 그런데 미국 여성들 가운데 비만인이 많아지면서 기존에 있던 이 네 개 사이즈 가지고는 이제는 불가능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내어서 큰 팬티를 만들자 해서 뚱보형 사이즈 이름을 붙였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미국 사람들의 체형이 비만형으로 많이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이 뚱보형 사이즈가 안 나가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분명히 미국 사람들의 체형이 뚱보형으로 바뀌었는데 왜 이 사이즈가 나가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부정적인 말 때문에, 부정적인 그, 그 사이즈라고 하는 이름 때문에 사람들이 기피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어떻게 바꾸느냐 하면은 여왕들의 사이즈, 여왕들이 입는 속옷, 이런 의미로 퀸즈 사이즈 이름을 바꾸었어요. 그랬더니만 불티나게 팔려지면서 대박이 난 겁니다. 미국의 덩치 큰 그런 여인들이 마치 자기가 여왕이 된 것처럼 퀸즈 사이즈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붕어빵은 어, 붕어빵 틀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붕어빵에서 국화빵으로 바꾸려면은 빵 틀을 바꿔야 국화빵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인생을 바꾸려면은 말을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이 늘 믿음의 말, 희망의 말을 찍어내는 빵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 갈렙은 생각과 입술을 지키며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자, 우리가 한순간 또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출퇴근길에 버스를 탑니다. 우리가 버스를 탈 수 있는 것은 운전기사를 신뢰하기 때문에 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자기 차를 몰고 서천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것은 다리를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다리가 성수대교처럼 무너지지 않을까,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한다면 어떻게 그 다리를 건널 수 있겠습니까? 아내와 말다툼을 하고 나면 참 밉습니다. 그래도 아내가 저녁 밥상을 차려주면 언수저를 넣어보지 않고 된장국을 맛있게 먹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내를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천에서 엘에이까지 비행기를 타면은 열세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런데 여객기가 엘에이까지 가면서 지정된 항로로 날아가는 경우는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그럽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다른 방향으로 가다가 다시 정항로로 돌아오고 또 다른 항로로 날아가다가 또 나타 돌아오고, 자, 이렇게 해서 마침내 결국에는 엘에이까지 간다고 하는 거예요. 십 퍼센트밖에 자기 항로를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항로를 벗어나도 승객은 기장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잠을 잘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살아가, 신뢰하며 살아가도록 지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창립 오십 주년인 이천이십칠 년 비전 이공이칠을 선포를 했습니다. 내 살을 베어주는 심정으로 분립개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곱 개 해외 교회 건축을 합니다. 학교를 건축합니다. 위생수로 사업을 합니다. 미자립교회 리모델링을 돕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여 이 일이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 혹 뒤에서 방관자적 입장으로 이것을 지켜보고 계신 분 아니 계신가요? 여러분, 하지만 두고 보십시오. 반드시 이 일은 이루어집니다. 저는 우리 남부교회를 생각할 때에 갈렙 같은 교회라고 하는 감동이 옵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곳은 서울이나 수도권이 아니에요. 대구나 울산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권, 대도시도 아니에요. 이스라엘로 말한다면 나사렛 같은 곳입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이 이곳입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누구 하나 관심을 기울이지 않지만은 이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역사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마치 갈렙처럼 이인자로 뒤에서 조용히 우리 할 일을 감당할 뿐입니다. 존재감이 없어 보입니다. 조용하지만은 신앙 삼 대 대행진으로 기본에 충실한 교회입니다. 저는 매일 가정예배 그리고 골방기도에 피드백을 종종 듣습니다. 내가 안 한다고 다른 사람도 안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에이 목사님, 그건 누가 요즘 한다고 자꾸 그걸 받습니까? 그거 왜 보고서를 자꾸 받습니까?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내가 안 한다고 다른 사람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감동적인 간증이 참 많습니다. 아직 실천하지 못한 분들은 순종하십시오. 기적 같은 일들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정복해야 할 산지는 정해졌습니다. 목표를 정했으면 생각을 곧게 하고 믿음의 말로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진리의 빛 세상에 희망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우리 경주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설립 사십삼 주년을 맞이하여 비전의 사람 갈렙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갈렙은 생각을 지켰습니다. 생각을 잃어버리면 축복도 상실합니다. 우리도 생각을 지켜서 하나님의 축복을 지키게 하옵소서. 말의 위대함을 깨닫습니다. 입술을 지켜야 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믿음의 말은 믿음의 열매를 거두게 합니다. 우리 또한 믿음의 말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 거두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비전 이공이칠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교회로 나눈 교회 삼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려 힘쓰는 교회 삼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정복해야 할 많은 산지들 넉넉히 이길 힘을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될 조짐이 보입니다. 이 땅을 지켜주옵소서. 주님 지키시면 우리 성도들 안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기에 이 일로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주님의 재림신앙 분명히 하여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